공자왈 견선여 불급하며 견불선여 탐탕을 오견기인의요 오문기어의로라. 은거의 국이지하며 행의 달기도를 오문기어의요 미견기인야로라. 공자 가라사대 견선불 선을 보았는데, 야, 저런 선이 있었구나. 아, 내가 미치지 못할 것 같아. 아우, 난 아직 저기 가려면 멀었네 라고 하면서 마치 미치지 못한 것처럼 하며, 그 다음에 불선함을 보면 어떻게 돼? 아이고 뜨거워라. 그죠? 뜨거운 물에 손을 담그면 어떻게 돼요? 아이고 뜨거워라. 얼른 빼죠. 그래서 불선함을 보았으면 바로 뜨거운 물을 잡았을 때, 뜨거운 물을 더듬거렸을 때 얼른 손 빼는 것처럼 하는 것을, 그러니까 뜨거운 물에 담갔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바로 담자마자 바로 이렇게 하는 것을 오견기여 내가 그 사람을 보았고 그리고 그 말을 들었노라. 나 이러한 사람 봤다. 이거 보니까 이 글귀도 습근평, 시진핑이 저기 뭐야 그 무슨 전당대회 하거나 그 다음에 뭐 간부 회의들 할 때 요 말도 갖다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당 간부들은 그저 선을 보는 것을 미치지 못한 듯 하며 불선을 본 것을 마치 뜨거운 물에 담근 듯이 이렇게 하라라고 인용해서 이것도 얘기한 내용이네요. 그런데 나는 그런 사람 보고 그런 말도 들었고, 누구겠어 이런 경우? 대표적으로 공자 제자 가운데는 안연이 바로 이런 경우에 해당되는 거죠. 안연 같은 경우 옛날 뭐 우리가 웬만한 굳이 뭐 성인 아니고 웬만한 그 현인들이 여기에 해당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은거의 국이지하며 은둔하면서 그 뜻을 구하며, 그 다음에 의리를 행하면서 그 도를 이룬 자를 나는 그러한 말은 들었지 그러한 사람은 보지 못했노라. 지금 당시 공자 당시에 이러한 사람이 과연 있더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러한 사람은 있었는데 지금 나 이런 사람 못 보았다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도가 무너진 사회를 공자가 표현하셨는데요. 이윤과 태공의 무리들이 유라는 게 무리 개념이 되겠죠. 이윤이나 탕임금을 도왔던 이윤이나 자 바로 문왕과 무왕을 도왔던 강태공 같은 사람들이 가히 당지요 이에 해당하고, 당시에라고 하는 거는 공자 당시에 약 안자 역 서호 차나 안자가 또한 이에 거의 가깝기는 하지만 그러나 은이 미연하고, 그죠? 은둔하여서 나타나지 아니했고, 다시 말해서 벼슬자리에 나오지 아니했고, 또 불행이 조사라, 불행히도 일찍이 죽었느니라. 그러므로 공자께서 또한 그러하다라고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그 사람도 보았고 그 말을 들었다라고 했고, 대신에 이제 은거의 국이지요 행의 달기도. 그러니까 은거하면서 그 뜻을 구했고 행의 달기도라라고 하는 것은 나와서 세상에 나와서 도를 펴야 되는 거죠. 벼슬자리를 얻어서 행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말은 들었지만 그러한 사람 보지 못했다. 안연히 일찍이 죽었기 때문에 바로 그러하지 못했다. 행위 달도를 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해 주는 겁니다. 그 행의 달도와 관련해서 연결되는 말이 그 12장의 말인데요. 같이 읽어보죠. 제경공이 유사 천사호대 사지일의 민무덕이 칭언이요. 백이숙제는 아우 수양지 하호대 민도 금칭지 하나니라. 기사지 위어인저 그랬네요. 제경공은 제나라의 역사상 가장 흥성한 부를 이루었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자, 원래 제후다 그러면은 천승지가라고 해서 이렇게 그 천필의 말을 듣는데 사천필까지 두었다 그랬습니다. 천사의 사라고 하는 말마자에다 넉사자니까 말 네 마리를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대부의 수레, 제후의 수레를 끌 수 있는 말 네 필을 한 덩어리로 표현하니까 천사 그러면 사천필이 되는 거죠. 말 사천필을 두었는데 어마어마한 내용이죠. 죽는 날에, 그죠? 그가 죽었을 때 백성들이 그 덕을 일컬음이 없었고, 그죠? 그 다음에 백이숙제는 수양산 아래에서 굶어 죽었는데 백성들이 오늘에 이르기까지, 그죠? 칭찬하더라. 그런데 치사위어인저 그 이것을 이름인다. 그 이것이라라고 하는 것이 조금 전에 나왔던 바로 행의 달도라라는 겁니다. 의를 행하여서 바로 도를 통한 자들, 도를 통한 자라 이렇게 표현했죠. 그러니까 행의 달도한 자, 바로 이 사람이 바로 백이숙제더라라는 겁니다.